요즘 내가 개인적으로 또 생각하고 있는 게 빨리 특성이랑 좀 개편 좀 됐으면 좋겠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형님들은 맨날 패치가 될 때마다 너무나 너무나 변화가 많이 일어난다고 안 좋아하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게임을 되게 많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변화가 있으면 좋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더 재밌거든. 룬이랑 특성이 빨리빨리 개편돼야. 아직 3개월? 네, 3개월 남았지만 빵태가 top이면 상대법 보여드리는데, 네, 레넥이에요. 빵태 쉬워요. 그리고 빵태를 많이 봤을걸? 우리 형님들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왠지 top에 갱 존나 올 것 같은데 레넥 빵태라서. 미드는 르블랑이라 빵태로 갱이 안 되거든요. 코르키까지 있으니까. 봇은 말자 트위치고 1분 57초에 와드 받고 라인 갈게요. 네. 미드에서 AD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티모 대위의 경계를 벗어날 수 없다. 다음은 누구 차례지?
미드 루시안이나 이런 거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전우를 위한 복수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없을 거다.
빵태가 방금 왔죠? 제가 1분 57초에 와드 박는 이유가 저거야, 저거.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솔직히 지금 킬각인데 빵태 때문에.
두려움의 냄새다.
빵태만 바로 보이면 저거 바로 죽여요. 네. 빵태 계속 있을 거야, 저거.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빵태 갔나보다. 아닌가? 아직도 안 보여 빵태가. 솔직히 잡고 싶은데 아직까지 있을 거란 말이지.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조준, 대장장.
아, 근데 top에 너무 오래 있는다. 저거 하루 종일 있네. 하루 종일 있어. 빨리 집 갔다 오자. 우리 서리아님 안녕하세요.
인내와 끈기. 비겁한 변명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레넥이 스턴을 조금 늦게 쓰는 타입이네.
생존은 늘 처절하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어차피 레넥 같은 경우는 1kill 2kill 따야도 티모가 이겨요. 얼망이 나오면은. 그래서 내가 빵태한테 빵태만 안 켜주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태. 다른 라인 안 터지고.
적 더블 킬.
아파도 참아.
바로 무섭게 다 뒤지네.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빨리 밀어야 되는데.
아무 느낌 없다. 실력! 전우의 목숨을 앗아간 대가다.
그래도 웬만하면은 레넥일 땐 웬만하면 안 져.
좀 아플 거다.
빵태가 모빌이기 때문에 이것만 밀고 집 갈게요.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빵태 보인다. 안 가도 되겠다.
순수의 시대는 갔다.
이거 밀고 가야겠다.
혼자 죽진 않는다. 사방의 티모다. 시간은 내게 맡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와, 칼리의 5kill?
이제 봐주지 않는다.
칼리가 5kill이고 거기에 이제 향로가 잔나가 향로 들고 오면은 저거 어떻게 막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얼마 가고 바로 AP트리 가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매우 극적인 복수다. 적의 동태를 주시한다.
얼마 가고 바로 AP 안 가면은 저 칼리스타랑 나중에 향로 나온 잔나가 감당이 안 되겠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포탑도 진짜 빨리 나가네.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좆됐다 진짜. 내가 지금 8분에 이 정도 포탑 타워피 만든 것도 사실 잘한 거거든요. 잘한 건데 저기는 8분에 나갔어 포탑이.
정글과 난 하나다.
얘 이제 향로 나오면 답도 없는데.
가만히 있어도 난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저거 시야가 안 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못 잡았으면 난리 났겠다, 그치? 그나마 잡았으니까 다행이지 못 잡았으면 난리 났겠네.
전쟁의 전자도 모르는 것들이.
다행히 봇이 저 보듀가 top으로 안 올라와. 그리고 향로 먼저 간 게 아니라 잔나가 시야석 먼저 갔어요. 저럼 향로가 되게 나중에 나오고 이러면은 top 타워가 좀 늦게 날아가는 한에서 봇에서 2차에서 비비기만 하면은 내가 그 사이에 레넥톤을 바르고 내려가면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때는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자킬.
나도 착한 아이였다. 버섯 하나, 시체 하나.
레넥 지금
학살 중입니다.
안 오는 거는 사실 전령을 먹고 있다고 봐도 되는데
이건 매우 사적인 복수다.
전령은 아니고
절대 정을 주진 마라.
이건 좀 빼자. 빵태 온다.
방심은 금물이다.
빵태 아니면 진짜 레넥은 잡밥인데
전우를 위한 복수다. 다음은 누구 차례지?
빨리 얼막 나와야 돼요. 얼막 뽑아야
아무 느낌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고.
내가 최후의 경찰대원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나이스 나이스. 문제는 봇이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좀 아플 거다.
대박 소화 완료.
아, 맞아. 내가 다른 플랫폼 방송하고 나서 좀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채팅이 나는 되게 많아야 된다는 압박감이 있었거든. 근데 채팅이 없어도 상관이 없더라고. 약간 어그로성 채팅으로, 예전에는 채팅이 아예 없는 것보다는 어그로성 채팅이라도 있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었는데 그게 좀 바뀌었어요.
혼자 죽이진 않는다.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적을
왜 싸움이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이모 대위님이 간다.
다시 top 가자. 용까지만 챙기고 바로 top 갑시다.
쌀은 내게 맡겨라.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네가 필요하다.
거의 다 비볐어, 거의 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이번 게임은 AP를 간다고 했어. AP 얼망까지만 가고 그 추후에 아이템 트리는 AP 갈 겁니다. 총검 갈 거고 총검이랑 리안드리, 공허의 지팡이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상대방이 잔나일 경우에 요즘 향로가 14기라서 AP 안 가면 안 죽더라고. 저게 진짜 안 죽어. 아예 안 죽어.
휴식은 사치다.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어디 갔니? 아, 윤차영님 안녕하세요. 얼망을 먼저 가고 가는 아이템 트리에서는 어차피 내가 뭐 레넥도 이기고 그 다음에 뭐 빵태도 이기는데 굳이 린탑을 갈 필요가 없어.
털가죽엔 놀랄 만큼 불이 잘 붙지. 잘 안 보이겠지만 나에게도 멋진 수염이 있다고.
이거 mid 밀자, mid.
순수의 시대는 갔다.
Top보다 mid 밀자.
난장판이 펼쳐지겠군.
학살 중입니다.
저거 저거를. 저거는 못 가죠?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봐주지 않는다.
가자.
금방 초토화 완료.
아, 쿠퍼 안녕. 쿠퍼도 3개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는 뻘짓이 맞아. 솔직히 뒤에 누군가 저렇게 있을지도 몰랐고, 이거는 뻘짓이 맞아요. 네.
이 티모 대위님을 어디 한번 찾아보시지.
아, 또 쿠퍼가 또 오랜만에, 아유, 셋둘 하나 감사합니다.
교발한 사춘기님 별풍선 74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랜만이라. 아유, 또, 네, 74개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크기엔 책임이 따르는 법.
북끄한 쿠퍼티.
신속하게!
아, 너무 아깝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좀 큰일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바로 티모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좆됐다. 다 안 죽었다.
털가죽엔 놀랄
이게 AP가 약간 모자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만큼 불이 잘 붙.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손은 이미 더럽혀졌다.
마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원군 따윈 오지 않는다.
아, 요즘 이 버섯이 잘 안 맞더라. 옛날에는 minion moving 예측 잘했는데.
좀 놀랄 거다.
저마 좀 아까워. 솔직히 좀 아까운데, 저는 이게 약간 버릇이라 방금은 좀 아까운 게 맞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까운 게 맞는데 저 약간 버릇이라서 그냥 무조건 같이 나가. 습관 같은 거야 그냥.
블라디 상대로는 AD 갈 때가 있고 AP 갈 때가 있습니다. 그냥 상대방 조합 보고 가요. 블라디는 AD에도 AP에도 둘 다 라인전이 비슷한 편이라서 초반 라인전 자체는 AP가 더 편해.
휘둘리지 말고 전장을 지배해야 해.
AD보다는. AD 열광이 쓸모가 없거든, 블라디 상대로는.
내가 최후의 정찰대원이다.
학살 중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귀가 울린다.
좋고.
정글 영원히 잠들게 해주지. 언젠간 대가를 치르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체하라.
더블 킬. 마무리.
사람들은 전쟁을 몰라.
이거 바론가 바로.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해.
얘들아 몸 좀 대라, 몸 좀. 나 죽는다 임마 씨. 모르겠다, 알아서 해라.
처형되었습니다.
인내와
<laughs> 나 알아서 해라. 저거는 모르겠다.
정글 속으로. 휴식은 사치다.
상대방이 top이랑 정글이 너무 노쓸모예요. 우리 편 티모랑 자르반이 쓸모가 있는 거에 비해서 저 뭐야 레넥톤이랑 저 빵태가 너무 쓸모없잖아 지금. 거의 뭐 차이지 차이.
적의 정찰을 개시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순간을 만끽해라. 전투는 이 티모가 지배한다.
Top 밀어버리자. 우리 프레시맨님 안녕하세요. 죽지 저거. 그치 이제 죽지.
두둔, 발사! 대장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절대 정을 주지 마라.
다음 웨이브에 얘 잡고 그냥 밀어도 되겠다 이거. 점화가 있어서.
넌 이미 중독되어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생존은 늘 처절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자비한 킬러의 본능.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과 난 하나다.
좆될 뻔. <laughs> 좆될 뻔. 2대1은 못 이기는구나 그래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2대1은 못 이기네. 아, 찬혁이도 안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쟁의 전투는
아, 지금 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 생각했어요. 처음부터 그냥 빵태를 때렸으면은 이겼어.
전장의 비명소리가 가득하겠지.
맞아. 상대방 레넥 같은 경우는 저희 적응형 투구가 있고 빵태는 공템이라서
한때는 나도 착한 아이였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맞아, 빵태 때렸으면 이겼어. 이거는 그건 맞는 말입니다.
달의 본능이 깨어난다.
네, 티모로 피오라 쉬운 편이에요. 내가 말하는 거 빼고는 다 할만해요. 네. 애니비아, 올라프, 카시, 뭐 제이스 이런 거 빼고는 다 할만합니다.
왜 싸우기 시작했는지는 이제 중요치 않다. 조심하시지.
<laughs> 어디 갔냐? 야, 쟤들 어디 갔냐?
덩치가 크면 살아남기 힘들다.
아, 이게 AP가 조금 모자라서 안 죽네.
정신없을 거다.
얼마 가는 틀이라서 AP가 좀 부족하네.
정글과 난 하나다.
아, 썰이 나오네. 쉽구만. 티모는 자르반 카운터도 레넥 카운터도 다 됩니다. 네, 티모 하세요. 플레이 tier네. 딜량은 오, 르블랑이랑 똑같네. 21,807, 21,868. 레넥톤이 5,400, 빵태가 4,500, 잔나가 4,400.